가방에 로고를 새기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모칠라백 뜰 때처럼 한 코 한 코 색깔을 바꿔가면서 뜨셔도 되고요. 제일 이쁜 방법은 로고 모양대로 한 땀 한 땀 꼬매셔서 자수 새기는 방법처럼 하는 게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로고를 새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힘들어요. 그나마 좀 나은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고민을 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십자수 놓는 형식으로 하던 구슬 모양 로고를 만들던 우선적으론 프린트한 로고 글자에 두꺼운 투명 테이프를 붙인 뒤에 커터칼로 도려내 주세요. 도려내실 때 A, P, R 글자처럼 가운데에 구멍이 있을 때는 연결시켜 잘라주세요. 잘라준 도안을 이용하여 물에 지워지는 수성펜으로 그려 표시를 해주시는데 로고의 표현 방법에 따라 표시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뒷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십자수 방식으로 핑크색 네모 안의 로고는 레나 글자 중 L자 글자 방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블랙 가방은 은색 펜으로 그리면 잘 보입니다. 편물의 글자 라인을 수성펜으로 그려주세요. 십자수 놓는 방식대로 X자 모양으로 새겨주세요. 로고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안주머니 편물에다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돗바늘에 실을 넣어 실 두 줄로 꼬매어 주겠습니다. 실 끝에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돗바늘은 돗바늘 중 끝이 뾰족한 바늘을 사용하시는 게 로고 새기기에는 좋습니다. 한 코에 X자를 새긴다고 생각하시고 한 코에 X자 모양으로 순서와 상관없이 꼬매어 주시면 됩니다. X자 모양이 이쁘게 보이게 실의 텐션을 조절해 주세요. 글자 모양대로 X자로 꼬매어 줍니다.
십자수 방식으로 글자를 새기셨으면 글자의 중간으로 실을 통과시켜 주겠습니다. 글자의 끝 중앙으로 실을 빼내와서 글자의 중간으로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글자가 꺾이는 부분이니 다시 뒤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글자의 빈틈이 보이는 것보다 한번 지나가면서 글자가 진해져서 깔끔합니다. 세로 부분의 한쪽 중앙으로 바늘을 빼내어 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중앙으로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오리지널 로고 부분을 보시면 로고가 좀 더 통통해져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더 홈질해서 최대한 비슷한 두께감으로 만들어주세요. 글자가 더 뚜렷해졌습니다. 실을 뒤쪽으로 빼서 매듭을 져서 실을 정리해주세요. 십자수처럼 글자 모양대로 수를 놓고 영상의 도안의 핑크색 부분을 홈질해주세요. 로고 도안 자료는 제 블로그 해당 글 맨 아래에 파일을 첨부해 놓겠습니다. 로고의 동그라미 부분은 A 글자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중앙을 그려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라인에 따라 홈질을 두 번 해주세요. 홈질한 곳을 감침질 해주시면 됩니다. 글자 A로 해보겠습니다. 글자 모양대로 홈질을 해주세요. 두 번 홈질을 하여 글씨가 이어지게 이 정도만 해도 라인이 생겼지만 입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홈질을 해놓은 실에 한 칸씩 한 칸씩 감침질을 해주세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운데 로고는 그림처럼 방향대로 왔다 갔다 감침질을 해주세요. 은색 펜으로 표시할 때 로고 라인이 정확히 보이지가 않아서 저는 부직포를 잘라 고정한 뒤 모양대로 감침질해서 꼬매어 주었습니다. 그 후 L자 했던 것처럼 C 라인 안으로 실을 통과시켜 C 모양을 통통하게 해주었습니다. 다음 방법은 구슬로 로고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글자의 가운데에 구슬을 꼬매야 해서 점이나 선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도안은 제 블로그에 파일을 첨부해 놓겠습니다. 구슬 사이즈는 두 가지 사이즈로 구슬을 꼬매어 고정시켜 주세요. 투명실로 구슬을 달아보겠습니다. 구슬을 다실 땐 원하는 구슬 위치가 오려면 좀 더 전에 실이 나와야 합니다. 5mm 구슬 6개를 넣고 위치를 잡아서 바로 밑에 바늘을 넣지 마시고 좀 더 위에 구슬과 구슬 사이에 편물과 감침질을 해서 구슬을 고정시켜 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꼬매어 주세요. 곡선 부분에서는 구슬 2개 또는 1개씩 꼬매어서 곡선을 표현해 주세요. 구슬도 쉽지만은 않지만 하다보니 감이 생기더라고요.
원하시는 방법으로 로고를 표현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